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신명기 4장 1절부터 14절 말씀까지의 내용입니다. 자, 오늘 말씀의 내용은 1장부터 3장은 과거를 회고하면서 과거의 사건을 통해서 교훈을 얻는 것이었습니다. 불순종, 불신앙, 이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었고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신앙의 사람, 순종의 사람, 그리고 20세 이하였던 이러한 출애굽 2세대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들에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교육을 시키는데 오늘도 바알브올 사건을 통해서 과거를 돌아보면서 회고하며 교훈을 주고 하나님이 자기에게 왜 말씀을 가르치라고 했는지 그 목적을 오늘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 9지파 반, 이들은 그곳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지혜롭고 지식 있는 큰 백성의 모습을 간직하고 또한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하나님이 가까이 계심을 보여주고 그리고 이들의 아름다운 공동체의 공의로움을 드러내는 이러한 모습이 이루어지기를 원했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더 나아가 모세는 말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이 새 세대들에게 가르치는 것은 그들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리고 그들의 자녀들과 손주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제자훈련, 토라, 이것은 가정에서 부모를 통하여 신앙교육이 이루어지기를 하나님은 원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면서 오늘 적용합니다. 정말 우리 섬김의 교회는 말씀을 가까이 하여 지혜롭고 지식 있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며 기도하여 하나님이 가까이 역사하는 것을 체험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 공의로운 큰 민족을 이루는 역사가 이루어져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교인들을 통해서 가정의 자녀들, 손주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습관을 길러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 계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이 이루어지는 후손들이 나오기를 바랍니다. 그 출발은 나로부터. 오늘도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삶을 통해서 또 말씀으로 가르쳐 나가는 지혜롭고 지식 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자, 이제 4장 1절입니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듣고 준행하라. 고비를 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모든 교훈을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듣고 순종하면 너희가 살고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얻게 될 것이다. 기업으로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더하거나 빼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라. 여호와께서 바알브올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브올을 따른 모든 사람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서 멸망시키셨으며 말합니다. 여기 바알브올의 일은 민수기 25장에 나오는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여인들과 성적으로 타락해 음행하는 이러한 모습과 우상 숭배에 동참하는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심판으로 진멸당하는, 멸망당하는 이러한 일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멸망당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 다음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이렇게 사람들은 세상을 보고 세상의 쾌락에 빠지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우상숭배에 빠져들어갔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께 딱 붙어서 떠나지 않은 그러한 사람들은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 십계명의 음행과 그리고 우상숭배, 이것을 하지 않음으로 이렇게 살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길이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자들에게 과거의 역사를 돌아보면서 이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너희를 조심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알브올 음행사건과 그리고 우상 숭배라는 사실을 각인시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들에게 이것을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음행과 우상 숭배, 성적 타락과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는 그것이 곧 우상 숭배라 하는 것입니다. 10계명은 1계명부터 4계명까지 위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5계명부터 10계명까지 이웃을 사랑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하며 순종하며 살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자, 모세는 순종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모세는 가르치라 하는 말씀 앞에 큰 순종을 합니다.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왜 가르치느냐? 배운 것을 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고 이들을 가르쳤던 것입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너희는 지켜 행하라 주칩니다. 지켜 행하라, 순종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들이 너희 앞에 있는 여러 민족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말합니다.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 민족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고 순종하는 그 모든 규례를 듣고는 이 큰 백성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라고 인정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우리 섬김의 교우들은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사람, 세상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사람, 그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려고 하는 이러한 모습을 통하여 세상의 지혜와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식을 드러내는 이러한 성도들이 되어야만 될 것입니다. 우리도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넘어지면 빨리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해서 지혜롭고 지식이 있는 큰 나라 백성이 되기를 바랍니다. 7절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주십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언제나 가까이에서 응답해 주셨는데 이러한 민족이 어디 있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기도해라. 기도해라. 하나님은 가까이에서 응답해 주신다 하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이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이 가르치는 이 율법이 공의로운 큰 나라, 공의롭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억울한 일을 당하는 자가 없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동체는 공의로운 공동체가 돼서 억울하게 약자가 손해를 보고 강자가 이익을 보는 이러한 일이 없어야 될 것입니다. 무조건 약자라고 감싸는 것도 죄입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모세가 계속 그들에게 들려주었는데 그 이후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서 지혜롭고 지식 있는 백성임을 이들이 지키고 있는 그 말씀을 이방 사람들이 듣고 인정하도록 하라 하는 거죠. 지혜롭고 지식 있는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라. 두 번째, 기도하여 가까이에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늘 체험하며 살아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 공의로운 큰 공동체를 만들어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가르쳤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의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 교회는 알고 항상 성경 시험지, 큐티, 예배 시간에 참석해서 또한 늘 말씀을 듣는 것, 읽고 말씀을 읽고 듣고 공부하고 외우고 묵상하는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공의를 행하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9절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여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마라. 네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그 일들, 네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가 생존해 있는 날에 내 마음이 거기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알게 하라. 거기 주십니다. 너는 알게 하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 자녀들의 신앙 교육을 부모가 시키도록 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모인 우리들이 올해 영적으로 잘 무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의 자녀를 가르치고 우리의 손주들을 가르칠 수 있도록 우리를 끌고 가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10절 내가 호렙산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섰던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나에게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내 말을 들려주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려주어 그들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나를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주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모세를 통하여 가르쳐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여호와를 경외함을 배우게 한다. 두 번째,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리라 하십니다. 먼저 부모를 무장시키고 부모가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마음판에 새겨서 자녀들에게 계속 가정에서 앉았을 때나 일어섰을 때나 걸어갈 때나 누웠을 때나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가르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올 한 해 동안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에서 여호와를 경외합시다. 그리고 우리가 은혜 받은 말씀 가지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가르칩시다. 행동으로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면 말씀으로 가르쳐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명기서에서 이제 뒷부분에 보면 하나님께서 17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 제도를 말할 때 왕이 되면 왕은 제사장에게 성경책을 갖다가 그 율법책을 복사하라. 그리고 그것을 매일 옆에 두고 읽어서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배우고 이 율법책의 모든 말과 규례를 지켜 행하라.
그렇게 하면 너희가 교만해지지 않는다. 그리고 좌우로 치우치지 않는다. 너희 자녀들의 왕권이 계속 이어진다. 여러분과 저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이러한 왕 같은 제사장의 권위가 계속 이어져 나간다. 어떻게 살 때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옆에 두고 읽어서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배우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면 교만하지 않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왜? 말씀이 기준이 된 삶을 살기 때문에. 그리고 자녀들이 계속 하나님 나라의 왕권을 누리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출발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듣고 순종할 때 이러한 은혜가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 11절입니다. 너희가 가까이 나와서 산 아래에 서니 그 산에 불이 붙어 불길이 충천하고 어둠과 구름과 흑암이 덮였는데 여호와께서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되 음성뿐이므로 너희가 그 말소리만 듣고 형상은 보지 못하였더라. 하나님의 형상은 볼 수가 없습니다. 영이신 그를 보면 죽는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음성으로 말소리로 이들과 교제해 주셨습니다. 자, 13절. 여호와께서 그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언약의 말씀을 반포하십니다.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순종하라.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여러분, 바알브올 사건을 통해서 음행과 우상숭배 이러한 범죄를 한 근거가 뭡니까? 십계명이 있었기에 이들이 죄임을 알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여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사 너희에게 규례와 법도를 교훈하게 하셨나니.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으로 교훈하게 하셨습니다. 이는 너희가 거기로 건너가 받을 땅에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을 줘서 출애굽 이 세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하시고, 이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들이 받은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정리합니다. 오늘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바알브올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앙적이고 불순종적인 이러한 모습, 음행, 우상, 숭배. 오늘 우리들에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있는 것, 성적으로 타락해 있는 것 한번 돌아보고 회개할 걸 회개하고 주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달라고 여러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적극적으로 주님께 더욱 가까이, 더욱 가까이, 말씀과 기도 생활을 통하여 더욱 가까이, 공의로운 삶을 통하여 더욱 가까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삶을 살려면 매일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공동체가 들었습니다. 우리는 성경 시험지를 통하여 매일 평일은 석장, 주일은 5장 읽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시간 큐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그때 우리는 이방 사람들로부터 지혜롭고 지식이 있는 큰 나라 백성이다 인정받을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그때 가까이 계신 하나님의 응답을 체험하고 우리는 우리 하나님이 바로 참 하나님이심을 드러낼 것입니다. 더 나아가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을 통하여 공의로운 큰 나라를 만들어 나가야 될 것입니다. 오늘 꼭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성령 충만함 달라고 기도하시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갑니다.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들음으로 여호와 경외하기를 말씀을 통하여 배워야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을 섬겨야 됩니다. 그리고 자녀들에게 내가 은혜 받은 말씀을 계속 가르쳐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은 제자를 양육하되 부모가 자녀를 양육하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있는 한 날, 오늘도 여러분과 저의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기도해 줍시다. 그리고 그들에게 은혜 받은 말씀을 문자로 보내서 그들이 여러분과 저희가 그들을 영적으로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시키는 귀한 한 날이 되기를 원하고, 육적 자녀뿐만 아니라 영적 자녀들에게도 이러한 은혜를 같이 나눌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바알브올 사건을 통하여 민수기 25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여인들과 음행하며 우상숭배에 빠져 멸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오늘 성적으로 타락해 있는 부분이 있습니까? 회개하게 하시고, 오늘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습니까? 회개하게 하시고, 주님께 더욱 가까이, 더욱 가까이 나가게 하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들음으로 하나님 지혜롭고 지식 있는 귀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옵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통하여 우리와 가까이에서 응답해 주시는 은혜를 체험하게 하옵시고, 말씀에 순종함으로 공의로운 큰 공동체를 이뤄나가는 귀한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또한 말씀을 계속 가까이에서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고 하나님 자녀들에게 그 말씀을 가르쳐서 하나님 정말로 대대손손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일들이 우리 섬김의 교우들 가정가정마다 이루어지도록 인도하옵소서. 우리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사오니 주여 역사하옵소서. 오늘 한날 우리 섬김의 교우들과 자녀들, 손주들까지 있는 곳에 주님의 축복의 손길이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